여러분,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요, 태어난 시간이 만약에 이 시간이라면 말년이라든지 자녀덕이 좋을 수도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요, 본인의 타고난 시간을 아셔야 되는데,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년, 월, 일시라는 이 표가 있잖아요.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. 일단은 본인의 태어난 시간을 기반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, 물론 만세력이라 그래서 만세력이 아시면 더 좋겠죠. 자, 첫 번째 말씀드릴 분들은요, 바로 자시에 출생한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자시라는 것은 한자로 이렇게 쓰고요. 이 자시라는 게 의미하는 것이 밤 11시 반부터 새벽 1시 반까지를 자시라고 합니다. 이 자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천귀성이라 그래요. 이 귀자는요, 어떤 귀자를 쓰냐면 기본적으로 천귀성에서 귀자 보시면 귀하다, 귀하다. 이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기본적으로 귀한 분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자시란 것은 밤 시간을 의미하는데요. 이 시간에 출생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좀 좋거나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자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말년이 좋을 수 있거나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제 자녀운이라든지 그런 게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아니, 무슨 태어난 시간에 자시라고 다 잘 되냐, 말도 안 된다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사주에 따라서는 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태어난 일간을 보시면 더 정확한데요. 만약에 기본적으로 이 계라는 글자가 일간이다. 그러면 이 자수란 것은 록지란 것을 얻어요. 그래서 이 계수 일간이 자시라는 시간에 출생하면 더욱 좋은데, 이 자시란 것은 기본적으로 천귀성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람이 직업 설정만 잘한다 하더라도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머리 쓰는 직업을 가질수록 더욱더 잘 되는 그런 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. 가급적 이 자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첫 번째 직업을 잘 설정하시고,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를 잘 가질수록 운이 좋아지는 그런 시간대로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말씀드릴 태어난 시간은요, 바로 축시가 되겠습니다. 이 축이라는 글자는 천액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액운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이번에 영화 보시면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그 파묘 있잖아요. 거기에서도 꼭 축시에 이걸 이렇게 말이 있는데, 이 축이라는 글자가 액이라는 것도 의미하기도 하고요. 또 이 시간에는 귀신들이 좀 많이 돌아다닌다는 그런 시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축시에는 무언가를 하면 좋지 않습니다. 부부싸움은 특히 안 좋을 거고, 또 예를 들면 자다 깼는데 이 축시가 의미한 것이 새벽 1시 반부터 3시 반 사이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에는 무언가를 결정을 내리거나 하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술을 많이 드시고 오랫동안 술 드신 분들은 꼭 이 축시에 싸우거든요. 뭐 12시에 만나서 기분 좋게 술 먹다가 새벽 2, 3시 되면 사람이 살짝 좀 이게 좀 외람된 말씀이지만 살짝 맛이 가잖아요, 맞죠? 그래서 이 축시에는 뭔가 좀 안 좋은 그런 시간대예요. 그래서 이 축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좀 기복이 심하고 몸이 이게 곡각살, 그래서 몸이 아프거나 좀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좀 피곤한 그런 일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는 게 바로 축시입니다. 그래서 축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조금 고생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에 태어나면 좋은 개운법 그런 것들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에 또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. 다음은 인시라 그래서 이 인시도 꽤나 좋은 시간이에요.
좋은 시간입니다. 인이란 글자는 천권성이라 그래서 권이란 것이 권세, 권위, 이때 쓰는 권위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인시에 출생하신 분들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는 그런 경우도 많아요. 또 이 인시란 것은 역마살을 의미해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동을 많이 하시거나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는 그런 업종에 다니시면 좋고, 자녀를 한 곳에 가만히 두는 정적인 일을 하기보다는 자녀분들에게 많이 다니고, 그리고 이제 역마라 그래서 뭐 국내든 해외든 여행이라든지 그런 걸 좀 이동이 활발한 일을 좀 많이 하라고 해서 좋고, 또 이 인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오랫동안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찾아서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인시에 출생하신 분들도 꽤나 좋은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다 볼 수 있는데요. 타고난 일간이 갑목일 때 더욱 좋습니다. 타고난 일간이 갑목인 분들이 또 인시라 그러면 이것도 12운성으로는 록이라는 것을 얻다 하거든요. 록이라는 것은 자주성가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다음에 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려 하고요. 다음은 묘라는 글자가 있어요. 이 묘라는 글자는 딱 보세요, 여러분. 한자를 보세요. 다른 것들은 다 붙어있고 저떻게 막 가는데 이 묘라는 한자 딱 떨어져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천파상이라 그래서 파가 좀 깨질 파자를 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관계가 깨지거나 관계가 헤어지거나 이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묘시에 타고난 분들은 일평생 몸이 아프거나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고생하거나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묘시에 출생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린 자시나 인시에 비해서는 약간 좀 출생 시간이 좀 아쉬운 시간이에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사주팔자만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나의 타고난 일간이 을목이다. 을목이란 것은 이렇게 생긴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을목이라는 분이 만약에 묘시에 출생했다 그러면 그분은 좀 괜찮다, 앞으로 좀 잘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이 묘시란 것은 딱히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묘시 출생하신 분들은 새벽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거든요. 이 시간에 출생하신 분들은 가급적 너무 사람을 많이 믿거나 동업을 하거나 말년에 뭐 투자라든지 그런 것을 많이 하시면 좋잖아요. 그리고 자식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기도 조금 힘들 수 있는 그런 글자 중에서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다음 말씀드릴 분은 진시입니다. 이 진시란 것은 기본적으로 오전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의미하는데 이 진시란 것은 천간성이라 그래요. 이 용이란 것은 실제로 보는 사람 없잖아요. 맞죠? 간사합니다. 전략도 잘 짜고 잘 숨어있고 그래서 속을 알기가 어려운 동물이에요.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중에서 유일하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동물이거든요. 그래서 이 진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잘 되거나 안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다른 사람들을 약간 좀 컨트롤하거나 우두머리가 되거나 다른 사람들을 조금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 좋아요. 예를 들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냥 리더, 보스 그런 쪽에 되는 경우가 좋다 할 수 있고요. 이 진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몸에 피부병이라든지 위장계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 무토일간인데 만약에 진시에 출생하셨다 그러면 꽤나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시간 하나만 가지고도요 최소 진짜 몇십 분은 말할 수 있거든요. 하나만 너무 지겨울 수 있으니까 제가 빨리 넘어가기 때문에 혹시나 이 댓글로 여러분 그만 말씀해 주세요. 제가 계속 하다 체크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사시입니다. 지금 이 사자는 뱀이거든요. 오전 9시 반부터 11시 반까지예요. 이 뱀이 의미한 것은 문이라는 겁니다. 천문성이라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할수록 좀 그런 좋은 기운이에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문이라든지 본인이 일하는 재테크라든지 그런 것을 오랫동안 공부할수록 좋은 글자가 바로 이 사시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이 사시에 출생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앞으로 공부를 오래 할수록 잘 된다라고 볼 수 있고, 또 이 기운이 역마를 의미하기 때문에 말년으로 들어갈수록 자녀들이 빛이 나서 잘 되거나 아니면 내가 여기저기 많이 다닐 수 있는 활동적인 일을 할수록 말년에 더 좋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시에 출생하신 분은 아무래도 이 화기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글자에 인신사해 중에서 뭐 다른 뭐 충을 하거나 형살에 걸리는 그런 글자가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혈압 관련 계통이라든지 아니면 그 뼈 관련 계통 그런 것을 좀 각별히 조심하면 좋습니다. 왜냐하면 화기운은 혈압을 관장하기 때문에 뭐 뇌졸중, 심근경색 그런 거 의미하기도 하고요. 또 이 화기운은 강한 금을 또 치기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뼈라든지 이런 것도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시에 출생한 분도 꽤나 좋아요.